저기들 지금 내려옵니다. 자세 보고 여기서 찍을 겁니다. 맨 앞에 오늘 훈련 담당 아도니스님입니다. 포도송이님 폼 좋습니다. 생생이야님, 아, 맨발로님 폼은 왔답니다. 왔다. 저기 지금 맑음님, 이한님,
이건
너무 빨리 왔어.
올라가세요.
여기 찍어야지.
올라가세요.
아, 너무 빨리 돌아왔어 지금. 뒤에가 너무 느려갖고. 왜 여기서 돌려? 올라가시지 않고? 아니, 왜 돌리는 거야 여기서? 아, 또 웃겨. 여기서 왜 돌려? 한쪽에 내려가고 지금 한쪽은 올라옵니다. 그래서 유턴해서 올라옵니다. 아, 맨발로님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. 몸살 났는데도 뭐 자전거만 올라타면 날릅니다 그냥.
저, 이제 오세요, 그냥.
생생이야님 조금 지친 것 같습니다. 이한님은 뭐 지금 아직도 여유가 만만합니다. 아이고, 우리 미소님은 얘기할 것도 없고. 예, 핑크잔차님, 예, 아, 예, 자세 좋습니다. 아, 너무 연달아 와서 옆을 찍을 수가 없네요. 우리 일행이 아니신 것 같네, 이분은. 맑음님 화이팅! 네. 자세 많이 좋아졌네.